Hello.
끝없이 별빛이 내리던 밤, 기분 좋은 바람이 두 뺨을 스치고 새벽바다 한 곳을 보는 아름다운 너와 나 그림을 그려갔어. 모래 위 떨린 손끝으로 날 향해 웃어주는 입술 그 모양과 저 달보다 사랑스러운 두 눈을 가진.
그늘은 언제나. Hello. 아, 목소리 지금은 들리죠? 지금은 들릴 거예요. 왜냐면 잘 들려요? 지금은? 아, 다행이네. 大家好，我是비안。 오늘은 호캉스를 갑니다. 예. 오늘도 메이크업이 잘 됐네요. 나이스. <coughs> 판다랑 눈 마주쳐요? 더 마주칠래요? <laughs> 더 마주칠래요? 찬아. <laughs> 입이 진짜 너무 이뻐요. My lip. 오늘 동영상 저장해야겠다. 어때요, 여러분? 넘어가라고.
벌써 56분이에요. 56분, 56분, 56분. 하고파. 머리가 감당이 안 되네. 오늘은 이런 치마를 입었습니다. 저는 머리를 말릴 때 굉장히 신중하고 되게 열심히 말려가지고 고정이 잘 되는 것 같아요. Why? 유빈 씨가 날 부르네. 너를 사랑하고파. 핸드폰 앞에서 당신 아내를 자주 불러서 남자친구가 질투했습니다. 이게 뭔 소리지? 이렇게 한 번만 쓸게. 이 빛이 진짜 좋더라고요. 입술에 뭐가 있는데. 오늘 뭐 먹지? 이게 뭔데 입술 자꾸? 응. 이 자식. 58분이에요, 여러분. 뭐야, 입술에 뭐가 있어? <laughs> 곱하기. 이거 비다키 거예요. 이게 버스 시간이 얼마 남지가 않아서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짬나는 시간에. 아, 입술 왜 그래? Rain on me.
아기 늑대로 변신. 아우! 아, 머리가 왜 이래? 정말. 여러분, 저는 생머리를 좋아해가지고 생머리를 자주 하는 편. 웨이브가 안 어울리더라고요. 이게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는데 웨이브가 별로예요. <laughs> 웨이브가 별로고 딱 생머리가 예쁜 것 같아요. 하고파. 소리가 안 들려요? 진짜로? Why? <laughs> 너만 그렇게 생각해. 아, 그래요? 이게 1시 1분이네. 오케이, 조금만, 조금만. Little. 잘 들려요? 누가 안 들린다고 했어? 29491. 넌 뭐하고 있니? MVP. 라라라라라. 만나고 싶어, 보고 싶어 죽겠어. 저도 우리 MVP 여러분들 많이 보고 싶고 그립습니다. 이 머리카락 정보는요, 이 여기 반절이 저의 머리카락이고 이 밑에 <laughs> 나머지의 반이 거의 그냥 제 머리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난이초 붙임머리입니다. 짱. 난초쌤 짱. 뭐야, 오늘 화장 잘 됐네.
너 화장 잘 됐네. 근데 이게 진짜 어제 제가 다른 렌즈를 꼈거든요. 약간 갈색깔 렌즈를 꼈었는데 진짜 다른 렌즈보다 이 렌즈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나한테 잘 어울리는 렌즈는 이거 같아. 아닌가? 나만 또 그렇게 생각하나? <laughs> 나만 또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 붙임머리는 처음부터 핑크였어? 아니면 염색으로? 붙임머리가 원래 금발, 백금발이었습니다. 근데 머리를 붙이고 바로 미용실로 달려와가지고 핑크로 염색을 했습니다. 이후 MVP로 노래방 라이브 좀 해주세요. 뭔 소리죠? MVP로 노래방 라이브 좀 해줄 수 있나요? 언니 가수래요? 가수예요? 가수입니다. <laughs> 가수입니다. 붙임머리가 오히려 잘 안 빠지고 제 머리가 더 잘 빠지는 것 같아요, 색깔이. 그죠? 이게 아무래도 제가 딱 갓 태어났을 때 그런 딱 그 맑은 아무것도 손상이 되지 않은 머리에 핑크 색깔을 입히면 잘 안 빠지겠는데 저는 지금 한 21년 동안 머리를 엄청나게 많이 괴롭혔기 때문에 정말 잘 빠지더라고요. 집에서도 계속 제가 이렇게 핑크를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가 이게 쌤이랑 저랑 친해가지고 바비쌤이랑 염색약을 주셨어요. 세 가지 종류의 이렇게 막 알려주시더라고요. 이건 이만큼 짜고 막 이만큼 짜고 그래가지고 집에서 이제 머리를 감으면은 감을 때마다 뭔가 색이 빠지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쌤이 리터치를 집에서 중간중간 하라고 염색약을 그렇게 주셔가지고 머리를 거의 감을 때마다 최근에는 한 일주일에 한 세 번, 두 번, 두 번 정도 염색을 계속 했었고 전체 염색은 제가 못하니까 이 제 머리 밑에 제일 손상된 부분, 너 입술 내려가지 말라 했다! 손상된 부분이 점점 탈색모로 변하는 것 같아가지고 계속 염색을 해줬죠. 근데 염색을 해줬는데 뿌리가 자라고 <laughs> 근데 쌤이랑 또 연락해서 핑크로 다시 할 예정이에요. 뿌염 할 때. 조금만 더 잘하면. 아, 입술 왜 자꾸 내려가냐고. 싫다고. 오늘의 립은 이름이 뭐야? 144호. 이름이. 여러분들, 이제 저는 끌 예정입니다. 지금 버스가 언제 오는지 몰라서. 입술 자꾸 내려가네, 진짜로. 나중에 화장하면서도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I'm on the next level. 절대적 룰을 지켜. 결선은 나 내 home ground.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우이 우이. 상상도 못한 blackout. 유혹은 깊고 진해. 두하 두하. 고마워, 사랑해. 애기야 보고 싶어, 사랑해. 나도 사랑해요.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DM도 다 잘 보고 있으니까 고민이 있거나 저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거나 하면은 언제든지 보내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답변은 못해드려도 진짜 진짜 정성 들여서 다 읽으니까 이거 하트도 눌러드릴 테니까 안녕. 진짜 끌게요 이제. 이거 라이브 저장해놓을게요. 맨날 저장해달라고 하시는데 제가 못해가지고 죄송해요. 아, 눈 진짜 나빠졌다. 눈이 시력이. 안녕.
진짜 끌게요, 여러분. 안녕. 저장 안 해도 유튜브에 떠요? 아, 본 적 있다. 제 라이브 방송 풀 영상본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다 봤습니다. 좀 부끄럽지만. 안녕, 진짜. Ti amo. Ti amo. 我爱你. 愛してる. 사랑해. I love you. 진짜 안녕. 갈게요. 갈게. 바이바이. 다들 손 흔들어 주세요. 안녕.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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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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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안녕. 진짜 끈다요. 바이.